Without doubt, 의심의 여지 없이 dinosaurs are popular topic for kids across the planet. 이 planet은 earth인 걸, earth, globe 다 바꿔 쓸 수 있죠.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주제이다. Something about these extinct creatures from long ago seemed to hold almost everyone's attention. 자, 이 멸종한 생명체에 관한, 그리고 멸종은 아주 오래 전이지. 아주 오래전에 멸종한 이 생명체에 관한 것들은 모든 사람들의 주목, 관심을 끄는 것 같다. 이런 뜻이잖아. 뭐 hold는 이때 끌다니까 attract 이런 의미로 쓰는 거죠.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건 something이 나와도 삼 인칭 단수 취급해요. 이렇게 seem에다 s 붙여야 되고 seem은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데 이건 to부정사 목적어가 아니고 to부정사 보어야. Seem to 이렇게 seem to seem to를 교육고 보어로 쓰인 거거든. Younger or old, boy or girls. 그러니까 그 이건 노소지, 노소. 그 다음에 남자애 여자애 이런 것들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 같다. 그러니까 뭐 노인이나 어린애나 할 거 없이 남자애나 여자애나 할 거 없이. Though we don't know a lot about dinosaurs. 비록 우리가 공룡에 대해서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what we do know is fascinating to children of all ages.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문장 전체 주어로 쓰였죠. 우리가 아는 것은 아이들, 모든 연령대의 아이들, 아이들에게는 fascinating, 매력있다. 볼까? 이 do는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거지. 얘가 주어이고 얘가 동사잖아. 그래서 우리는 안다 이거 이것을 앞으로 가서 이 what은 관계대명사로 쓰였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야. 이렇게? 의문사가 아니야. 문장 전체가 주어니까 삼 인칭 단수 취급하지. is가 나왔어. 그리고 문장 전체가 주어여도 이걸 사물이지, 사물. 사람이 아니지. 감정의 분사에서는 현재 분사가 나와야 되지 과거 분사 ed가 나와서는 안 되죠.
But why? 하지만 왜 그럴까? 왜 이게 모든 연령대 아이들에게 이렇게 매력적인 걸까? I think the reason kids like dinosaurs so much is that dinosaurs were big, were different from anything alive today, and are extinct. 자, 나는 생각한다. 그 이유죠. 오케이? 여기에서는 the reason why 해서 관계부사 why가 있었는데 생략해버린 거야. 자, 아이들이 공룡을 그렇게 많이 사랑하는 이유. 여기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관계부사 why가 이끄는 절이었죠. 어. 그러니까 다시 주어 동사는 그 이유는 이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해석을 하면 아이들이 공룡을 그렇게 많이 사랑한 이유는 이것이다. 접속사 that이죠. 자, 공룡은 컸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날 살아있는 어떤 것과는 달랐다. 뜻이지. 그리고 are extinct. 멸종했다. 병렬 연결인 거 눈에 보이지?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컸고 달랐다 하는 거는 과거지. 근데 멸종한 거는 현재인 거지. 현재 상태로 유지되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써준 거야. So, 그래서 they are imagination uh, engines. 그래서 그들은 상상력의 원동력이다. 라고 explains Jack Horner. 잭 호너가 설명을 한다. 동격의 that이지. 누구야? Technical Advisor for the Jurassic Park Films. 주라기 공원 이 영화의 기술 고문이었던 사람이지. Advisor니까. Teachers all over the country would agree. 자, 전 all over the country. 자, 모, 전 세계 모든 선생님들이 동의할 것이다. Dinosaurs are studied in classrooms each year. 공룡은 수업 환경이니까 공부되는 거지. 음, 가르쳐진다. 교실에서 매년. Not only for the science behind the topic, but also because of the blank thinking it seemed to foster in students. Not only, but also, also는 생략 가능하고. Not just로 써도 똑같은 거 알지?
자, 그 주제 이면에 놓여 있는 과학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과학 시간에 배우잖아, 사실. 무슨 기, 무슨 기, 주라기, 백악기 뭐. 자, 뭐 때문에? Because of the thinking. 자, 이러한 생각 때문에. 자, 그것이 학생들에게 길러주는 이러이러한 생각 때문에. The best part about this is what happens with their writing. Jennifer Zimmerman, a primary school teacher in Washington D C says. <clears throat> 자, 최고의 부분. 이것에 대한 최고의 부분은 이것이다. 나왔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로 쓰였지? 어, 문장 전체에서는 보어 역할을 해주는 거야. 동사부터 튀어나오는 걸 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였고, 이 what은 the thing which로 바꿔 쓰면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으로 바꿔 쓰면 명확해지잖아요. 그렇지. The thing 단수니까 happens가 나와야 되겠지? 음. 자, 그들의 작문에서 벌어지는 것. 자, 이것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글쓰기에서 벌어지는 것이다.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제니퍼 질머맨은 말하면 하는데, 이 사람은 초등학교 교사죠. 워싱턴 디씨에 있는. I think it is the mystery of dinosaurs. 나는 생각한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네. 그것이 공룡의 신비라고. 자, 그것은 바로 이 사실이지. 어떤 사실이냐. The fact 다음에 that 나오면 접속사 that이고 동격의 that이죠. There are still so many things we don't know. 여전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되어 있네. That inspires them to use that topic in their journals. 자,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그 주제를 그들의 저널에 뭐 논문 같은 경우죠. 자, 논문에 사용하도록 inspire, 영감을 주는, 알지 못하는 것들이 여전히 많이 있다. Children also feel powerful when asked to draw a dinosaur. 자, 아이들은 또 어떻게 해? 아주 강인한 느낌을 받는다지. 네. 뭐 했을 때 여기는 뭐가 숨어져 있어? 아이들이 are asked, 요청 받았을 때가 되지. 네. 뭐라고 요청 받았을 때? 공룡을 그려보라고 요청 받았을 때. 왜 to부정사 나오는지 알겠어? 응? 왜?
어? Ask가 수동으로 나오면 to부정사가 따라 나와야 되지. 왜? 원래 오형식 능동태에서는 ask가 동사로 나오면 목적보 자리에 to부정사가 되니까 얘가 주어로 되고 be asked가 돼버리면 to부정사가 뒤에 달라붙게 되죠. 자, since no one knows what colors dinosaurs actually were. 자, 왜냐하면 누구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지. 음. because의 의미야. 자, 아무도 안다, 모른다, 알지 못한다. 여기에도 not이 걸려야 돼. 음. 자, 얘는 의문사지. 그 다음에 얘는 의문 형용사예요. 의문 형용사. 명사를 꾸며잖아. 어떤 색깔을 공룡들이 실, 실제로 공룡들이 어떤 색깔이었는지. 그래서 A child can use what information he has and his imagination to draw a dinosaur as he sees it. 그래서 아이들은 자, 사용할 수 있다. 자, 그가 가지고 있거나 또는 그의 상상력이지. 어, 그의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이 정보를 뭐 하기 위해? 공룡을 그리기 위해서. 그가 그것을 보는 대로, 보는 것처럼. 부사적 보통 목적이겠지. 답은 뭘까? 일 번이죠. 아이들이 공룡의 매력을 느끼는 이유. 이 번은 아이들이 생각하는 대로 창의적인 생각을 길러주기 때문에 그렇죠.